그러면 혹시 오늘 점심매출 어느정도 나왔을까요? 한번 보실까요? 네. 오늘 203만 7천원 나왔습니다 네 저는 육대장 동탄점 점주 정혜국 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원만 20년 했습니다. 네? 이제 요식업에 관심이 많고 뭐 이제 가장 대중적이고 이러니까 저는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잘만 고르면 가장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거든요. 네? 네, 본사에도 여러 번 가고 그랬는데, 좀 인간미가 있는 매장입니다. 그리고 육대장은 특히 그 브랜드 관리 역사도 꽤 오래되고, 그리고 제품 관리, 품질 관리 이런 것들이 회사에서 거의 다 해줘요. 원가 관리도 거의 다 완벽하게 해준다고 보고 있어요. 육대장을 선택한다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육대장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.